자, 그 다음에 본문 5 보도록 하겠습니다. Why does a baseball have stitches? 왜 야구공에는 실밥이 있는가? The batter, 그 타자가 swings, 휘둘러요. And 그리고 hits a powerball, 파워볼을 칩니다. Into the stands, 어디로요? 관중석으로요. 동사 병렬 구조로 swings 1번, hits 2번 이렇게 두 개 썼습니다. You, 당신이 reach up with your glove, 당신의 글러브를 위로 뻗어요. And 그리고 catch it, 그것, 즉 그 파울볼을 catch, 잡습니다. As 뭐뭐 할 때, 뭐 할 때요? Other spectators, 다른 관중들이 clap and cheer, 다른 관중들이 박수치고 환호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보셔야 될 것 중에는 이제 동사 병렬 구조 여기서 또 썼죠. reach up 1번, 그 다음에 catch 2번. 그리고 여기서 as는 뭐뭐 할 때 혹은 뭐뭐 하면서 뭐뭐 하는 동안 뭐 그렇게 보셔도 될 것 같고요. 뭐 크게 중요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그냥 해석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You look at the baseball. 당신이 그 야구공을 봅니다. With its smooth leather covering. 그 매끄러운 가죽 외피와 and bright red stitches. 밝은 빨간색 실밥이 있는 야구공을 봅니다. 자, 여기 its에 걸리는 게 이렇게 1번, 2번 두 개 들어간 거죠. 자, do the stitches. 그 실밥들이 serve a purpose. 자, 목적에 도움을 줍니까? Other than 뭐뭐 외, 뭐 외에요? To keep the leather covering over the ball. 그 가죽 외피가 over the ball, 그 공에 공 전반에 덮여져 있는 것을 keep, 유지하는 거 외에 뭐 어떠한 목적이 있습니까? 목적에 도움을 줍니까? 여기서도 뭐 그냥 해석 잘 하시면 될 것 같고 other than이 뭐뭐 외에라는 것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계속 보시면요. A typical baseball, 일반적인 야구공은 has 가지고 있습니다. 108개의 그 double hand stitch, 이중 실밥을 가지고 있습니다. Double hand stitch니까요. 이 더블이니까 이중이겠죠? 자, they serve more than just. 자, 그것들은요. 여기서 말하는 그것들은 스티치를 이야기할 거고요. 그것들은 serve more than just, more than just 단순한 뭐뭐 이상의 것의 역할을 합니다. 단순히 a decorative function, 장식적인 기능 그 이상의 것의 역할을 합니다. The stitches on a baseball, 그 야구공에 있는 실밥들은 actually 실제로 affect the flight of the ball, 그 공의 비행에 affect 뭐한다? 영향을 미칩니다. 뭐 여기서도 해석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without them, 그것들이 없다면, 자, 그 여기서 말하는 그것들은 실밥을 얘기하는 거죠. 실밥이 없다면 a pitcher, 그 투수가 couldn't throw it, 그것을 던질 수가 없을 겁니다. As fast or as accurately, 그 뭐뭐만큼이나 빠르고 뭐뭐만큼 정확하게. 자, 그렇게 빠르고 정확하게 그 공을 던질 수가 없을 겁니다. 여기서 fast도 앞에 있는 throw 받아주는 부사고요. 여기 있는 accurately도 이 throw 받아주는 부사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as fast as, as accurately as 이렇게 썼던 건데 이제 이게 겹치니까 이렇게 쓴 거죠, 지금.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꼭 아셔야 되는 게 바로 요 without 가정법 부분입니다. 그 여기 밑에 제가 정리를 해놨는데요. 자, without 가정법, 가정법 과거를 사용을 했는데, 자, 뭐뭇이 없다면 뭐뭐 할 텐데의 의미로 해석이 되고요. 자, 구조는 어떻게 되느냐? Without, 아, 여기 지금 명사를 써야 되는데 명사를 안 써놨네요. 저기 without 명사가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 뒤에 다 이제 명사가 들어가야 되고요. 자, without 명사, but for 명사, if it were not for 명사, 그리고 were it not for 명사, 주어 조동사하고 동사원형. 뭐뭇이 없다면 뭐뭐 할 텐데, 예, 요런 뜻이고요. 그 학교 시험에서 내는 건요. 그 여러분 그 지금 without만 나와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이런 식으로 바꿔서 써라. 아니면 이걸 밑줄 쳐놓고 이거와 같은 의미인 문장을 모두 찾아라. 이런 식으로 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부분 있잖아요. 얘네들은 if를 생략하면서 주어와 동사의 자리가 바뀌는 도치가 발생을 한 겁니다. 그래서 if it were이었던 게 if 날아가면서 it과 were의 자리가 바뀌어서 were it not for가 된 거고요. 그 다음 뒤쪽에 주어 조동사하고 동사원형. 여러분 여기다가 절대 have pp 쓰시면 안 됩니다. 그거는 가정법 과거 완료가 돼요. 예, 그래서 여기서는 조동사하고 동사 원형을 써야지 여기 동사 원형 자리에다가 have pp를 쓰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그냥 통으로 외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when 뭐뭐 할 때 a round object like a ball, 그 공처럼 둥근 물체가 is thrown, 던져질 때, 여기서 끊기죠, when이. The front part of the ball, 그 공의 front part는 전면부죠. 전면부는 hit the air, 공기에 부딪히게 됩니다. 컴마 찍고 ing 분사구문 사용했습니다. 분사구문 쓰려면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되는 거, 앞쪽이나 뒤쪽에 완전한 문장이 반드시 한 개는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주절로 잘 들어갔고요. 자, 그리고 그것은 증가시키게 돼요. 뭘 증가시킵니까? The air pressure, 공기의 압력을 there, 그곳에서 증가시키게 됩니다. 공기랑 부딪히는 그 면이 그 부분이 압력이 증가하게 된대요.
자, while 여기서 while은 뭐뭐한 반면 the air 그 공기가 becomes thinner at the back of the ball 그 공의 뒷면에서는 thinner 여기서 thin은 희박한, 얇은인데 여기서는 희박한이라고 해석을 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 공의 뒷면에서 공기는 희박해진대요. 희박해지는 반면 그 공기랑 직접적으로 이제 맞닥뜨리는 전면부는 압력이 증가하게 됩니다. 컴마 찍고 ing 분사구문 썼죠. 그리고 그것이 그 공기의 압력이 low 뭐 하게끔 만든다? 낮아지게끔 만듭니다. 그러니까 공이 있을 때 공이 만약에 진행 방향이 이쪽이라고 했을 때 진행 방향이 이쪽이라고 했을 때 그 공기와 맞닥뜨리는 이 부분, 이 부분은 압력이 증가하고요. 그리고 이 뒤쪽으로는 압력이 이제 줄어들게 된대요. 압력이 공기가 희박하니까 이쪽은 압력이 줄어들게 됩니다. 압력이 낮아지게 된대요. 자, 그리고 여기서 make는 make 목적어 형용사의 오형식을 썼습니다. 그래서 low 형용사 잘 썼고 여러분, 여기 지금 분사구문 썼잖아요. 여기다가 여러분 increased 이런 거 쓰시면 안 돼요. 이런 거 쓰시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여기도 making이 아니라 made 이런 거 쓰시면 안 됩니다. 그 분사구문에서 PP가 나올 수 있어요. PP가 나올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그거는 앞에 다 being이 생략된 수동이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가 나올 수가 없어요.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 목적어 있고 여기도 지금 목적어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increased나 아니면 made 같은 PP 형태를 쓰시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This difference in air pressure, 그 공기 압력에서 있어서의 이러한 차이는 create 만들어냅니다. An unwanted effect, 그 원치 않는 effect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자, 근데 그 효과가 뭔지 뒤에 설명이 나오죠. Called drag, 항력이라고 불리우는 바로 그 효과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여기서는 지금 called가 PP로 사용이 되어졌는데 지금 뒤에 마치 목적어처럼 보이는 명사가 보이죠? 근데 이건 목적어가 아니고 목적 보어가 남아있는 겁니다. call은 오형식으로 썼을 때 call A, B, A를 B라고 부르다 이렇게 쓰거든요. 그때 이 A가 목적어고 B가 목적 보어예요. 그러면 얘를 수동 작업을 하게 되면 목적어가 날아가겠죠. 동사는 be동사 플러스 PP가 될 거고요. 그래도 여전히 뒤에 뭐가 남아있다? 목적 보어가 남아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called가 맞는 겁니다. calling 쓰시면 안 됩니다. 자, 근데 그 항력이라고 불리는 원치 않는 효과를 만들어내는데요. 그 항력이 뭔지 다시 뒤에서 한번 설명이 나오죠. That 앞에 있는 drag를 선행사로 받아주는 주격관계대명사 들어가고요. Literally 말 그대로 drags the ball backward 공을 뒤쪽으로 끌어요. And 그리고 slows it down 그 공의 속도를 늦추는 바로 그 항력이라고 부르는 원치 않는 효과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여기서 drags가 1번, 그 다음에 slow가 2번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동사 병렬로 앞에 주격관계 대명사 뒤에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조심하셔야 되는 거 slow it down 할 때 요 it이 반드시 두 번째 자리에 들어가야 됩니다. 이거를 slow down it이라고 쓰시면 안 돼요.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 이런 애들을 저희가 이어동사라고 부르는데요. 이게 만약에 it이요. 그냥 the ball 그 공으로 들어갔으면 상관이 없어요. 공으로 들어가 있으면 이게 1, 2, 3 순서로 써도 되고 1, 3, 2 순서로 써도 관련이 없거든요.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이렇게 대명사 목적어가 동사와 부사 사이에 들어간다. 그때는 반드시 1, 2, 3 순서로만 쓰셔야 돼요. 동사, 대명사 목적어, 부사로만 쓰셔야 됩니다. 이게 대명사 목적어가 아니라 그냥 명사를 썼다? 그러면 바뀌어도 상관이 없어요. 명사면 바뀌어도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대명사 목적어 그것 이런 걸로 들어가면은 반드시 두 번째 자리에 들어가야지 맞습니다. 요거 순서 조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주격관계대명사의 동사 수는 항상 선행사 수 따라가죠. 그래서 선행사가 단수기 때문에 S 둘 다 잘 붙었고요. 자, this is. 자, 이것이 바로 곳이다. 어떤 곳이요? Where the stitches, 그 실밥이 come into play, 작용하기 시작하는 곳입니다. 요 관계부사 where 앞에는 선행사 the place가 생략이 돼 있을 겁니다. 이번 단에서 중요한 게 관계부사 앞에 선행사의 생략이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관계부사 where 앞에 the place, 그리고 관계부사 when 앞에 the time, 아니면은 관계부사 why 앞에 the reason 이런 애들이 나왔을 경우에 얘네들은 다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관계부사를 써서 뒤에 문장 완벽하게 잘 나왔고요. 혹시나 여기 앞에 the place를 쓴다고 해도 예, 틀린 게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the stitches, 그 실밥은 more or less, 어느 정도 scoop the air, 공기를 모아요. 동사 병렬 쓸 거고요. 여기 1번, 여기 2번. And 그리고 direct it, 그것을, 즉 공기를 direct 보냅니다. 어디로 보내요? Inwards towards the back of the ball. 그 공의 뒷면을 향해서 안쪽으로 그 공기를 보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뒷면은 공기가 부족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공기를 실밥이 보내서 이제 압력을 높여주는 거죠. 자, 여기서는 요거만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부분만 좀 잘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부분에서 그냥 해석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This 이것이 effectively 효과적으로 increases 증가시킵니다. 뭘 증가시킵니까? The net air pressure 그 최종적인, 여기서 net은 최종적인입니다. 최종적인 공기 압력을 증가시키게 됩니다. In the back of the ball 그 공의 뒷면에 컴마 찍고 which 그리고 그것은 요 which가 받아주는 건 앞문장 전체를 선행사로 받아주는 겁니다.
그것이 reduces the drag, 그 항력을 줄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관계대명사가 앞문장 전체를 선행사로 받을 땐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되는 거, 반드시 계속적 용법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앞에 컴마 찍혀 있고요. 컴마가 찍혀 있으니까 이 which는 절대 뭘로 바꾸면 안 된다? That으로 바꾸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격 관계대명사일 경우 뒤에 나오는 동사는 단수 취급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앞문장 전체를 선행사로 받을 땐 단수로 보기 때문에 reduce에도 s가 붙어야 됩니다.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계속적 용법으로 써야 된다. 그리고 주격 관계대명사 뒤에 동사는 단수 취급해야 된다. 자, 그 다음에 further, 더군다나, 게다가. 자, 같은 말 제가 왼쪽에 써놨습니다. 여러분, 연결어는 항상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 선생님들이 여기 빈칸 뚫어놓고 들어갈 말 골라라 라고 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같은 말로 furthermore, what's more, moreover, besides, in addition 이런 말들이 다 같은 말로 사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as 뭐뭐 할 때, a baseball 그 야구공이 is released 던져질 때, 여기서 끊기죠? Is thrown 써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던져질 때 the pitcher 그 투수는 can put spin on the ball 그 공에 put spin 회전을 줄 수가 있습니다. As 뭐뭐 할 때, the ball 그 공이 spins 회전할 때, the stitches 그 실밥은 help the ball to fly in the direction 그 공이 to fly in the direction 그 방향으로 fly 날아가는데 도움을 줍니다. 어떤 방향이요? The pitcher intends 그 투수가 의도한 바로 그 방향으로 fly 날아가는데 도움을 줍니다. 여기서 help는 5형식으로 help 목적어 to부정사나 동사 원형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to fly 쓰셔도 되고 그냥 fly 쓰셔도 됩니다. 근데 절대 쓰면 안 되는 게 flying 요건 쓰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in the direction 뒤에 the pitcher 할 때 앞에 목적격 관계 대명사 뭐가 빠진 거다? which나 that이 빠져 있는 겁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가장 큰 특징은 뭐가 가능하다? 생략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which나 that이 빠져 있고요. 그리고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쓰면 뒤에 목적어를 써야 안 써요? 안 쓰죠. 그래서 intends 뒤에서 목적어가 빠져 있습니다. 그 투수가 의도한 그 방향으로 공이 날아가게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공을 이제 던질 때 아무래도 실밥이 있으면 거기에 걸어가지고 손가락을 걸어서 이렇게 스핀을 줄 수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The shading at the back of each ball, 각 공의 그 뒷면에 있는 음영. 여러분들 교과서 보시면 교과서에 그림이 하나가 나와 있을 겁니다. 그 그림에 대한 얘기고요. 그리고 each 뒤에는 단수명사만 씁니다. 그래서 each ball 잘 썼고요. 각 공의 뒷면에 있는 바로 그 음영, 그것은 represent, 나타냅니다. 나타나다 할 때, 나타내다 할 때 indicate나 display 같은 걸로 바꿔서 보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고요. indicate, display 같은 의미로 쓸 수 있습니다. 자, 나타냅니다. 뭘 나타내요? The lower air pressure zone, 그 낮은 공기 압력의 부분을 나타냅니다. 컴마 찍고 ing 분사구문이고요. 앞에서는 이미 주어, 동사, 목적어가 다 나온 주절이 앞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showing, 보여줘요. 뭘 보여줘요? How부터 여기 있는 inwards까지 예. Show 동사 뒤에 목적어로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 의문문 들어갔습니다. How the stitches work, 그 실밥이 어떻게 work, 작용하는지를 show, 보여줍니다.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 의문은 문장 안에서 명사 역할을 합니다. 명사가 무슨 역할하죠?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하죠. 그래서 앞에 show라는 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잘 들어갔고요. 간접 의문의 가장 큰 특징, 주어와 동사의 자리가 바뀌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다가 절대 do 같은 거 이렇게 쓰시면 안 돼요. 그리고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보여주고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그러한 것들이 약화시키게 됩니다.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 중에 결과 to weaken drag, 항력을 약화시키게 됩니다. weaken 약화시키다. by ing 뭐뭐 함으로써죠. By catching the surrounding air, 그 주변의 공기를 catch 잡아서 and directing it inwards 안쪽으로 그것을 보냄으로써 by ing 1번 그 다음에 2번 이렇게 두 개 들어가죠. 그 주변의 공기를 잡음으로써 그리고 그것을 안쪽으로 보냄으로 그 결과적으로 항력을 어떻게 한다? 약화시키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하면 이제 내용이 끝나는 건데 혹시라도 여러분 이 야구공 내용 있잖아요. 그 야구공 내용이 이해가 잘 안 되시면요. 이거 들고 가서 학교에 그 저기 물리 선생님 계시죠. 그 물리 선생님한테 가서 이게 왜 이런 원리로 되는 거냐 이렇게 한번 물어보세요. 그 내용을 여러분들이 아, 이게 이 원리로 이렇게 그 항력이 줄어드는 거구나. 그거를 이해하시면 이 본문 내용이 훨씬 쉽게 다가올 겁니다. 그 많은 친구들이요. 그 영어 공부할 때 모의고사도 마찬가지고 학교 내신도 마찬가지인데 그 내용을 이해를 안 하고서 그냥 냅다 외우기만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면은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러니까 내용을 국어적으로 이해를 하셔야 돼요. 특히 모의고사가 그런데 그거를 냅다 그냥 단어만 외우고 내용을 이해 안 하고 넘어가면은 실제 시험에서는 그게 뭔가 맥락이 잘 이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에서 만약에 좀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은 이게 지금 물리 쪽 관련된 얘기잖아요. 그러면은 영어 선생님 말고 물리 선생님한테 가서 이 내용을 한번 보여드리고 이게 어떤 원리로 이렇게 되는 거냐 해서 여러분들이 그거를 국어적으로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시험 공부하실 때 훨씬 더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 이제 3과 본문이 끝나게 됩니다.